안녕. 잘 지내고 있지? 이번 주에는 부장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는 성경탐험 신약편 활동 일 과를 같이 한번 해볼 거야. 자, 너희들도 활동북 받았지? 자, 여기에서 일 과를 찾아가지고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 자, 일 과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한번 꺼내보도록. 그리고 활동지에 여기 있는 부분도 쓸 거야. 그리고 스티커에는 여기 부분 쓸 거고, 풀하고 연필도 준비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있는 활동 같이 한번 해보자. 하나님은 사백 년 동안 침묵하셨지만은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준비하셨어. 헬라라는 나라는 특징이 있는데 정복하는 나라마다 학교를 세웠고 학교에서 헬라의 지식과 생각, 예술을 가르쳤어. 그리고 헬라는 정복하는 나라마다 헬라어를 사용하도록 했지. 우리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헬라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 자, 헬라는 학교를 세웠고 학교에서 헬라어를 가르쳤고 그리고 지식도 가르쳤어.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헬라에 대항하면서 독립투쟁을 벌였어. 그리고 이스라엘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야기한 구원자들을 기다렸지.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은 우리 네모로 한번 표시해 볼까? 자, 구약의 선지자들의 이야기대로 구원자를 기다렸어. 자, 그리고 로마라는 나라는 많은 군사들을 이용해서 여러 나라를 정복했고, 로마는 정복한 나라들에서 많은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길을 만들었어. 자, 로마는 우리 세모로 한번 표시해보자. 로마는 많은 군사들이 있었고 세금을 거두었고 길을 만들었어. 아, 그리고 여기 이스라엘은 독립투쟁을 했었지. 네모. 자, 우리 헬라는 동그라미를 쳤다, 그치? 자, 우리 여기 있는 학교라는 단어, 헬라어, 지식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여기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헬라는 정복하는 나라마다 학교를 세우고 지식을 가르치고 헬라어를 사용하도록 했어. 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헬라에 대항해서 독립투쟁을 했지. 이스라엘은 독립투쟁을 하면서 구약의 선지자가 말한 구원자를 기다렸어. 구와, 구약의 선지자가 말한 구원자에 대한 구원자를 소망했어. 기다리는 거지. 로마는 군사를 이용해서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길을 만들었어. 적어보자. 로마는 군사를 이용해서 정복하고 군사가 다닐 수 있는 길도 만들었대. 세금을 거두기 위한 길을 만들었어요. 자, 이제 첫 번째 활동 모션 같이 해보도록 할게. 자, 침묵. 침묵은 이렇게 손가락을 세워서 입을 막으면 돼. 침묵. 그리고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책인 말라기, 그리고 첫 번째 성경인 마태복음, 이렇게 손가락으로 표시해주면 돼. 그리고 헬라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의 모습을 흉내내는 거야. 헬라, 그리고 언어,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 전통 모자를 쓴 걸 흉내내는 거야. 이스라엘, 소망, 위로 쭉 뻗으면 돼. 그리고 로마, 로마 군인들이 인사할 때 이렇게 한대, 자세를. 그리고 로마는 길, 길을 냈지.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자, 이제 어린이용 스티커를 준비해서 이스라엘 지도에 한번 붙여보는 거야. 이제 지역 이름을 먼저 붙여볼 건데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면서 지역 이름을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어딜까? 베들레헴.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 그리고 예수님이 목수 일을 하시면서 성장한 곳은 어딜까? 나사렛. 맞아. 나사렛이야. 나사렛은 여기 위에 붙여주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한테 침례를 받으신 장소는 어딜까? 요단강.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은 여기에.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고 난 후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어. 어디에서 시험을 받으셨을까? 광야에서. 광야.
자, 그러면은 지역 이름 옆에다가 우리 베들레헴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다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이지. 그래서 탄생. 나사렛에서는 예수님께서 목수 일을 하셨어. 목수. 요단강에서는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지. 침례. 광야에서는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어. 시험. 자, 우리 이제 같이 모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활동 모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 베들레헴, 탄생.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장하신 곳은 나사렛. 아버지 일을 도와서 목수 일을 하셨대. 이렇게 손을 놓고 찌라는 모습이야. 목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셨지. 손으로 비둘기 모양을 만드는 거야. 새 모양을 만들어서 새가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강림하는 거야. 성령 강림이지. 요단강, 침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대. 사탄의 모습이야. 자, 우리 모션을 일과 첫 번째 활동부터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는 거야. 시작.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침례, 광야, 시험. 자, 우리 이제 세 번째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지에 보면은 활동 삼 해서 예수님의 초기 사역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떼서 뗀 다음에 여기에 접히는 선이 있어. 여기를 살짝 접어서 그리고 여기에다가 풀칠할 거야. 풀칠해서 같이 붙여주는 거야. 양면 테이프 있는 친구들은 양면 테이프로 붙여도 됩니다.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번에는 무엇을 할 거냐면 부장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은 너희들이 정답을 맞추면서 여기에 튀어나와 있는 사람들을 하나씩 세울 거야. 자, 질문 들어갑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에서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 질문을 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니고데모. 자, 니고데모라고 정답을 맞춘 친구들은 여기 있는 니고데모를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무엇을 설명해 주셨나요? 하나, 둘, 셋. 맞아. 예수님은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 자, 정답을 맞춘 친구는 여기에 예수님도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 예수님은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 어디를 지나가셨나요? 하나, 둘, 셋. 맞아. 사마리아 수가성을 지나가셨어. 자, 여기 밑에 있는 예수님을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예수님은 수가라는 마을 우물가에서 물을 기르러 온 여인을 만나셨어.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무엇을 주셨지? 하나, 둘, 셋. 맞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셨어. 자, 정답을 맞춘 친구는 여기 수가성 여인을 세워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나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했지. 정답을 맞춘 친구는 여기 예수님을 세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명의 사람을 다 세운 친구들은 승리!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내리고 같이 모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셨지. 예루살렘, 거듭남, 두 번째로 태어나는 걸 말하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수가라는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서 우물가에서 바가지를 건져 올리는 모습이야. 수가, 우물가의 여인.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성장하신 곳 나사렛에서 배척을 당하셨지. 나사렛 배척. 자, 이제 부장선생님이랑 같이 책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우리 색종이 접는 것처럼 자, 이렇게 반 접고 다시 펼쳐서 다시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네모 반접기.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줄이 있지. 자, 줄 따라서 세모 반접기도 한번 해보세요.
자, 세모 반접기. 자, 여기 일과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풀칠할 건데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 부분 세워져 있는 부분도 여기에 닿게 이렇게 해서 자, 사각 주머니를 접으면 이렇게 지도가 나오지요. 자, 그리고 신나는 성경 탐험. 자, 표지가 있는 여기를 한번 준비해 보자. 그래서 여기 일과 부분을 풀칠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전에도 한번 신나는 성경 탐험 구약편 할 때 책 만들기 같이 해봤다, 그지? 자, 풀칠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과가 완성. 자, 이렇게 덮으면 여기에 우리 이제 모션 마스터가 돼보는 거야. 자, 일과 전체 모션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티커를 붙일 거야. 자, 우리 이제 일과 전체 모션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침례, 광야, 시험, 예루살렘, 거듭남, 수가, 우물가의 여인, 나사렛, 배척. 잘했어. 최고! 자, 우리 이제 일과 모션 다 끝났다, 그지? 자, 여기에는 일과 모션 스티커 완성을 축하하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리 일과는 여기서 끝! 자, 활동이 끝났으니까 활동을 잘 정리해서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다시 이과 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